이천십팔 년 무술년에도 오덕 이슈 오덕포텐!
즐거운 덕질 라이프! 문화! 덕 오덕 포텐!
당신의 문을 일깨워줄 고품격 덕질 방송 오덕포텐. 안녕하세요. 저는 방송을 진행할 로딕 에이케이에이 사운드홀릭 로딕입니다.
그래서 비케이 매니아입니다!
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
오덕포텐은 대한민국 오덕문화계의 화제가 된 이슈와 인물에 대해 얘기를 다뤄보자는 취지에서 만든 방송 콘텐츠 프로젝트입니다.
오프닝!
덕후들의 덕후들에 의한 덕후들을 위한 방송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덕후!
그리고 저희 오덕포텐은 부정적으로 인식되어 있는 덕후의 이미지를 긍정적으로 발전시키고 덕후들의 좋은 활동을 홍보하는 커뮤니케이션 역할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천십팔 년 첫 신년 방송에도 Luna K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전 <laughs> 네, 그 다음에 저 연말 특집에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루나케이님께서 섭외에 성공하셨다고.
그렇습니다. 빅 게스트.
빅 게스트.
비게.
빅하죠, 빅하죠. 어.
이미 저희 유튜브 쪽에서는 저희 음, 저희 방송보다 더 인기이신 분이십니다.
아, 유튜브뿐만이 아닙니다. 트위터에서도 난리가 나요.
맞습니다. 소개해 주시죠.
예, 그렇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정말 오랜만에 불러보는 그 이름입니다. 넷가수.
넷가수.
<laughs> 와,
저희 오덕포텐 공식 명칭입니다.
그렇습니다.
넷가수.
저도 보고 되게 어, 이 뭐, 뭐 되게 오랜만이다.
어, 이
저희는 우, 우, 저희는 우타이테라는 명칭을 안 씁니다.
<laughs> 아,
그렇습니다. 저희가 이거 공모전에서 뽑은 겁니다.
그쵸. 이거 딱 제가 처음에 나왔을 때 이 공모전 하지 않았었나요?
아, 좋네요.
그렇죠.
아, <laughs> 기억난다.
저희가 헤, 헤드셋을 걸고 공모전했습니다.
그렇죠. 엄청 비싼 헤드, 헤드셋이었어요. 예, 게이밍 헤드셋.
네. 네.
예. 그래서 그 그리운 이름 넷가수.
조금 후회하고 있어. <laughs>
<laughs> 저도요. 어, 이거 명칭 뭐였지? <laughs> 찾아보다가 아.
그냥 인터넷 보컬이라 할 걸. <laughs>
구십 년대에 활동할 것 같아요.
<laughs>
네, 넷가수 이츠라님이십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이츠라입니다. 반갑습니다.
박수 주세요. 야, 생각보다 빅게스트입니다.
<laughs>
왜냐면 저희가 유, 딱 이분이 데리고 올 거여서 유튜브를 보여드렸거든요. 어, 제가 두 손 두 발을 다 들었어요.
아, 아, 아.
우리 방송도 이분의 인기의 십 퍼센트만 받고 싶다.
예, 그, 그, 저희 지금까지 왔던 게스트분들 중에 크 많던 게스트분들 중에 그 다음으로 이제 흑해정군이 다음으로 십 퍼센트 좀 떼주십시오.
<laughs>
<laughs>
아,
나도 나도.
저희가.
떼줄 수 있다면 떼어드리고 싶네요.
그렇죠.
<laughs>
저희가 전에는 조, 채널 좀비양 채널 출신, 출신인 좀비 흥렬정군님 오셨고요.
아,
그렇죠.
그 다음에 또 넷가수이지만 비, 유튜버로 활동하시는 이츠라님이십니다.
음. 네. 자, 우선 저희가 진행을 앞서 이츠라님께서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유튜브에서 노래를 하고 있는 이츠라라고 하고요. 주로 외국 노래를 한국어로 번안해서 노래를 올리고 있습니다.
어, 번안.
네.
음.
그렇죠. 좋은 거예요.
그렇죠. 좋은 거예요.
좋죠.
저희는 이제 개사라고 하죠.
네네.
음.
그 다른 좀 다른 쪽에서도 그냥 개사해서 올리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는 옛날에 더빙 한창 저희 어렸을 때 막 유, 유명하고 좋았던 그런 더빙곡들처럼 그대로 막 번역 그대로 사용하지 않고 좀
그렇죠.
의역.
예, 의역하고 자연스럽게 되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죠.
음, 그렇군요.
의역이라고 하죠. 보통 이런 주인공들이 있지 않습니까? 번역 의역에 의욕이 있으시다면 <laughs> 메일 주소로 보내시기 바랍니다.
아, 그런 거 있죠. 예, 종종 있죠.
그러니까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지적하고 싶으시면 메일로 보내주세요.
그렇습니다.
저희가 애니메이션 보다가 많이 나오는 단어지 않습니까?
자,
<laughs> 에스엠아이?
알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그거?
<laughs>
여러분 돈 주고 봅시다. <laughs> 자, 우선은 저희가 이제 그 루나케이님께서 손에 손잡고 어, 같이 찾아와 주셨습니다.
하, 정말 정말 너무 반가워요.
<laughs> 뭐지?
되게 자주 보지 않나요, 우리?
이거
<laughs>
남자끼리 왜 이렇게 느끼해?
아, 지금 지금 그거 같았어요.
<laughs>
그 어, 루나케이님이 어, 공이고.
더, 더 이상은 안 됩니다.
그만, 그만해.
<laughs> 더 이상은 안 돼.
<laughs> 네, 뭐 그럴 수 있는데 저희가 이제 게스트분들이 오시면은 다시 나오실 때 저희가 공약을 걸죠. 어떤 분을 데리고 오시겠습니다.
아,
예, 손에 손잡고 이렇게 꼭 찾아와 주시는데.
아, 그게 언제 생긴 공약이에요? 저 때는 없었어요. 아, 맨 처음에. <laughs> 아, 이럴 수가.
오늘 생 오늘 생겼네 오늘.
당했다. <laughs> 당했다.
<laughs>
<laughs>
네, 아무튼 그렇게 이제 로딩님이랑 같이 이츠라님을 섭외를 하게 됐습니다. 섭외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츠라님.
아, 이런 거 기다렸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어느 순간 생긴 시스템이에요.
<laughs> 네.
피라미드 섭외 시스템이라고.
<laughs>
아니 잠깐만, 이거 다 음계 아니에요?
<laughs>
아, 일, 일, 일명 말해도 됩니다.
<laughs> 음 단계.
다단계. 예. <laughs>
이츠라님도 준비하셔야 한다는 거.
아, 네.
네, 그렇습니다.
<laughs>
오늘 이거 아 방송 이거 너무 재밌었는데 내가 썰을 풀 게 또 생겼다. 그럴 때는 손에 손잡고 한 분씩과 다 같이 이렇게 와주시면 됩니다.
음, 알겠습니다.
네, 저희 방송은 출연자분들이 다 말씀드렸다. 스트레스 풀고 갑니다.
아, 좋네요.
<laughs> 네.
그렇죠. 그리고 저희끼리 또 이제 이겼다를 즐기기 때문에.
맞아, 맞아.
<laughs> 네,
끝나고 닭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그게 또 재미가 있죠. 자,
우리 닭이 기름 소태 다이빙한 시간입니다.
<laughs> 기다려라. <laughs> 자, 그러면 저희가 여기까지 하고 우선 네, 광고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광고 보고 오겠습니다.
취미를 넘어 대중문화 콘텐츠로 코스프레를 좋아하는 사람이 모여 만든 코스프레 통합 전시회 쓰리스텝. 코스프레를 활용한 사진, 영상, 의상, 소품 등의 다양한 콘텐츠들을 전시하고 코스프레 관련 정보를 발표 및 공유의 장으로 선보이는 쓰리스텝. 이천십팔 년 일월 십삼 일, 십사 일 영등포 아트홀 전시실에서 입장료 단돈 천 원으로 여러분을 모십니다. 코스프레 통합 전시회 쓰리스텝, 많은 관람 부탁드립니다.
슈베리.
연극반 스캔들.
난 언제나 완벽하지.
책 밖의 세상은 지루하네요.
가끔 거울을 보며 감탄하곤 해.
너에게 계속 눈길이 가.
저랑 사진 찍어보니까 어때요?
난 유명한 가수가 될 거야. 최고의 여배우는 바로 나야.
아직 연예계를 잘 모르는 애구나. 순진하네.
연극반 스캔들.
광고 보고 왔습니다.
어, 예. 오프닝 토크부터 입담이 느껴지는 네.
아, 그쵸?
오라가 느껴지는 순간입니다.
근데 그것도 그런데 루나케님이 뭔가 좀 쌓인 게 있어 보여요.
네? 아니 뭐 또 그런 걸 말씀하시면 부끄럽게 아 이따가 천천히 풀어가도록 할게요.
그렇게 새침해.
그러니까 보통 이게 지인분을 데리고 오면은 각오해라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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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사실 처음에 각오해라는 건 아니었는데 얘기하다 보면 각오해가 될 것 같은 느낌이.
아.
이게 마치 그 군대 같은 시스템이죠. 나는 그러지 않을 거야 라고 해놓고서는 어느 순간 이제 후임을.
아.
저번에 키쿠님이 봉님을 데려오셨을 때 그 느낌이었죠.
그렇죠. 예.
그리고 또 이제 이츠라가 다음에 또 누군가를 데려오면 또 그렇게 이제.
아.
저희는 그저 그걸 팝콘에 즐길 뿐이고 어, 즐기시는 분들도 같이 있다는 거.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먼저 저희가 본론으로 들어가겠지만 광고 토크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광고가 있습니다. 중요한 광고죠.
저희가 오늘 이번 방송 나갈 날짜가 이천십팔 년 일월 십일일입니다.
그렇습니다. 며칠 안 남았어요.
예, 음. 그 주입니다.
그렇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처음으로 소개할 광고는 쓰리스텝 전시회입니다.
코스프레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모여 만든 코스프레 통합 전시회 쓰리스텝입니다.
네, 일정은 이천십팔 년 일월 십삼일에서 십사일 토요일입니다. 그리고 장소는 영등포 아트홀 전시실, 영등포 구청역 사 번 출구에서 도보로 오 분.
오 분.
오 분이면 되고요.
입장료는 천 원입니다.
네, 단돈 천 원으로 여러분들께서 존잘님들의 코스프레와 사진과 영상과 장비들을 볼 수 있습니다.
예, 이런 코스프레 의상, 사진, 영상 그리고 소품들을 미술관처럼 관람할 수 있는 그런 기회입니다. 아.
정말 이걸 단돈 천 원에 갈 수 있다니.
오, 엄청 저렴하네요.
그럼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처음에는 무료로 하려다가 말들이 많을까봐 그래도 천
음.
음,
원이라는 돈을 통해서 그러니까 어느 정도 와주십사 하는 바람에서 그런 건데 원래는 좀 더 저희가 들어보면 더 받아야 하지 않을까 입장료를.
음.
음.
그
음,
아.
정도로 라인업들이 코스프레 쪽에서는 유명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현재 그 거기에 이제 또 사진집 같은 것도 판매를 한다고 합니다.
오,
아, 이 사진 너무 마음에 든다 이러면 사진집을 또 구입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아.
트위터, 트위터에서 봤던 그 분들의 사진과
음.
그렇죠.
포토북 그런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음흠.
자, 그다음 두 번째 광고로 할까요?
아, 감사합니다. 인디게임 개발사 슈베리에서 여성향 비주얼 게임 연극반 스캔들이 안드로이드와 애플마켓에 출시하였습니다.
네, 현직 성우들이 나오시는, 이게 풀 보이스 컨텐츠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그런 게 나오는데 이게 보이스 나오는 컨텐츠는 유료 컨텐츠니까 그건 주의하시고, 일단은 강호철, 김신우, 허성재, 권선혁, 이규창
음.
음.
님들이 나오시는 이 연극반 스캔들이라는 게임입니다. 어, 조만간 또 이 슈베리에서 또 새로운 작품이 나온다고 하니까요.
네.
기대들 하시고 트위터로 와서 한번 팔로우 한번 해보시고 어떤 게임들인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일단은 저희가 전에 어, 슈베리에서 후원해주신 쿠, 풀 보이스 쿠폰 열 분에게 드린다고 했는데 어, 일단 저희가 지금 녹화 날짜가 십이월 십삼일입니다.
네. 네.
이 이벤트가 잘 끝났으면은 쿠폰이 없을 것이고
<laughs>
<laughs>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홍보를 잘해주세요.
네, 참여를 많이 하셨으면은 이 쿠폰이 없는 대신에 새로운 또 상품을 슈베리님께서
<laughs>
음.
제공해 주신다고 하니까요.
그렇습니다.
음흠.
여러분들이 많이 참여해 주시고 다운받는 모습을 보여야지 한다는 거 말이 안 나온다.
예, 그리고 실제로 저도 플레이를 해봤는데, 아, 좋아요. 너무 좋아요.
예, 남자로서 비애를 잇는 남자입니다.
오.
<laughs> 그래서 아까 그런 발언이 나죠. <laughs>
예, 그, 저 로딕의 입장에서도 괜찮다는 게임이라고 하니까요.
네.
네.
음.
어, 여성향 게임을 좋아하시는 모든 분, 여성 유저분 한번 참여해 보시기 바랍니다. 뭐 남자, 뭐 여성향 게임 좋아하시는 남자 유저도 참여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저도 기대가 되네요, 이 게임이.
네,
참여해주시면 되십니다. <laughs>
비애를 팠던 전력이 있기 때문에.
아.
음.
네. 아유, 넘어가야겠네요. 아유. <laughs>
네, 이츠라님 Luna K의 이제 새로운 면모를 보게 될 겁니다.
오늘 이츠라님,
아, 어느 정도 알고는 있었어요.
네,
네.
아, 그렇군요. 오늘 이츠라님이 샌드위치입니다. <laughs>
<laughs> 세상에.
그러네. 저 위치가 이렇게 됐는데 일단 게스트는 항상 저희가 한 가운데 모시거든요.
아.
네, 그렇죠.
네.
제 공교롭게도 제 화면에 보시면 알겠지만 어, 흑백 그라데이션을 보는 것 같아요.
아, 그러네요.
아, 정말이네.
어쩌다 보니까. 아.
점점 이 색깔이 밝아지는.
음,
저쪽은 다 까매버렸어요.
네.
<laughs>
어, 흑백 티비가 아니고 <laughs>
아, 뭐, 뭐 그런 날도 있는 거죠, 뭐.
네.
음. 자, <laughs> 알겠습니다. 저희 광고 토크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네.
예, 저희 본격적으로 이츠라님께서 오셨으니까 게스트 데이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진행하겠습니다.
오덕계의 게스트와 본격 덕질 토크하는 게스트 데이트 시간입니다.
야, 그렇습니다. 제가 저희가 전 칠십이 화에 게스트 데이트 나왔을 때 두 분 나오셨잖아요.
그렇죠.
그 외침을 제가 안 했더라고요. 한번 다시 한번 외, 오랜만에 외쳐보겠습니다.
아, 오랜만에 외쳐야죠.
예, 코너 외치는 거예요. 아니,
음.
어.
프로필 톡!
효과음하고요.
그렇죠. 효과음이 이렇게 올라옵니다.
어, 역시 이런 거 처음이라. 어휴.
<laughs> 아, 이런 건 다 편집이죠.
네.
예.
저희가 편집을 엄청 노력 시간을 드립니다.
아.
네, 그렇습니다. 자, 루나케이님께서 한 건 하셨습니다.
아, 뭐 저 제가 혼자 한 건 아니지만.
제가 한 건 없어요.
아, 그럼 뭐 제가 소개해드릴까요?
<laughs> 제가 한 건 없어요.
아.
<laughs> 네, 넷가수.
<laughs>
<laughs> 넷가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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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참고로 저희 오덕포텐 공식 명칭이죠.
아.
네, 넷가수 이츠라님이십니다.
그렇습니다. 예.
아, 만나서 반갑습니다.
빠바라바바바바바바바.
넷가수 이츠라입니다.
와,
오, 벌써 적응하셨어요? 어, 금방 적응하시네.
자, 이런 씨지로 또 불꽃도 터트리고 <laughs> 사람들 박수 치고.
와, 와. 오, 오.
<laughs>
<laughs> 그렇죠. 약간 그런 느낌입니다.
예.
자, <laughs> 프로필 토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닉네임 이츠라. 그리고 봄, 이 이츠라가 본명이 이재철인데 제철아 제츠라 이츠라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laughs> 아주 단순합니다. 네.
아, 되게 막 그, 그거 같아요.
어,
은혼의 이제 치라 아니다, 같이.
<laughs>
어, 가츠라.
<laughs> 가치라.
어, 어, 그냥 진짜 발음하는 대로 나온 닉네임인 건가요?
아, 진짜로는 정말 진짜 이유를 말하면 되게 길어요.
어.
아, 그래요?
<laughs> 그래서 그냥 어디다 말할 때는 이렇게 설명해야 빠르게 지나가더라고요.
근데
이게
아.
조금 여유가 있으니까 한 일 분 정도로.
네. 아, 네.
<laughs> 어, 예.
일 분 안에 빠르게 설명할게요, 그럼. 옛날에 한우양푸라는 곳에서 활동할 때
아.
네.
엠케이 울트라라는 닉네임을 썼었어요.
엠케이 울트라.
네, 근데 <laughs> 그게 어, 뭐 무슨 대단한 의미가 있는 건 아니고 뮤즈, 유, 영국 밴드 뮤즈의 엠케이 울트라라는 노래를 듣다가 닉네임을 만들게 돼서 그걸로 적었는데 사람들이 엠케이 울트라가 대체 뭐냐 이렇게 되게 중이병하다 막 만나면 사람들이 울트라님 이렇게 부르고 이래가지고 소름 돋아가지고 울트라가 치라 트라가 치라로 바뀌어서 성이 이씨를 넣어서 이치라로 바뀐 건데 이걸 다 설명하면 너무 길잖아요.
<laughs>
재미도 없고. <laughs>
어.
아, 근데 그 한우양푸 카페일 때 저는 그 닉네임 봤습니다.
아, 그래요? 오,
참고로 저도 이 친구랑 첫 만남이 그때였어요.
아,
맞아요.
왜냐면 그 이, 그 닉네임이 안 있으면 이 사람 누군지 몰랐을
그래요?
아, 맞아요.
거예요.
자,
그런 사람이 몇 분 있어요.
네.
네.
조금 자 잠깐만. <laughs> 자, 오덕포텐 지금 보시는 분들에게 알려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한우 양푸라는 곳을 대해서 한번 로딩님 설명 부탁드릴게요.
음.
네, 한우양푸는 저희 이제 뭐 명칭으로 바꾸면 넷가수, 네, 넷가수 분들께서 이제 곡을 녹음하시고 투고할 수 있는 카페입니다.
아,
네이버 카페입니다.
자, 뭐의 줄임말이죠?
아, 맞아요.
한국 우타이테 양성 프로젝트입니다.
네, 그런 카페가 네이버에 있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지금도 존재한다고.
그렇습니다.
아, 이게 예,
어,
재개장했어요, 재개장.
한번
재개장이죠.
네.
예.
없어졌다가 네.
음,
어, 그쪽 사정으로 인해서 없어졌다가 다시 열렸습니다.
네.
네, 좋은 활동 기대합니다.
네.
이치라민도 한우 양푸 카페도. 자, 나이 스물여섯.
잠깐만, 이게 이천십팔 년 기준.
아, 이천십팔 년 기준이면 스물일곱 살이네요.
예, 스물일곱 살.
아, 스물일곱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음.
저희가 이천십팔 년 일월 십일 방송입니다.
아, 그러네요.
그렇습니다.
그걸 몰랐습니다.
예.
예.
네.
아, 이 부분 제가 수정을 안 한 거 죄송합니다.
아.
<laughs> 자, 그리고
저 새끼가.
<laughs>
<laughs>
시옷 기억 나왔다.
아, 만으로 따지면 뭐 스물다섯이긴 한데.
아니 뭐 우리 만으로 아
아, 그래.
그죠?
그래요?
외국
한국이니까.
<laughs>
자, 그러면 다들 외국, 나도 외국 나이 좋아요.
<laughs>
외국 나이 좋아요.
외국 나이 좋아요. 예, 외국 나이 좋아하죠.
이게 나이를 먹을수록 외국 나이가 좋아지더라고요.
다행이다. 나는 작년에 나와서 내년에 내 나이 여기서 묻진 않거든.
음. <laughs>
<laughs>
아, 아,
말, 지금 말해줄까요?
아니, 하지 마세요.
이미 전화에 나왔잖아요.
아, 아 맞다.
아, 그러네요.
그렇죠. 찾아보면 나오죠. 자.
올해 아홉 수라고.
아,
<laughs>
아.
형님!
그렇죠.
<laughs>
<laughs>
그렇죠. 저는 올해는 서른여덟이 됩니다.
아.
한숨 쉬지 말고.
<laughs> 아유, 웃기가 되게.
<laughs> 자,
<laughs>
네.
직업이 취준생, 취업준비생이죠.
네. 딱히 뭐 원래는 그냥 알바하다가 네, 워킹 홀리데이를 갈 생각을 하고 있어서.
음.
네.
아, 외국 쪽으로
음,
네, 네.
목표로 하시는 곳이 있다면 호주.
호주로. 네.
호주.
비행기 티켓까지 끊어놨습니다.
예.
아, 그래요?
네.
요즘은 조금 약간 무섭다고 하던데.
어, 원래 아 이것도 또 설명하면 제가 약간 설명충 같은데.
아, 괜찮습니다.
<laughs>
오늘은 좀 철, 설명을 많이 하셔도 되는
네.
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아,
분량이에요.
대본이 많지가 않아요.
아, 그럼 아, 아주 좋군요.
예, 예.
그러면 제가 약간 설명충 기질이 있어서.
네, 말씀하시죠.
네. 원래는 캐나다를 가려고 했어요.
그쵸.
네. 근데 그게 워킹 홀리데이가 캐나다는 추첨이 돼야 되거든요.
음, 단풍구. 그쵸?
제가 운이 좋게 추첨이 됐는데 그게 올해 안에 가야 돼요. 근데
아, 그러면.
아,
이게 올해 안에 못 가게 됐어요. 공연을 막 하고 이러다 보니까 내년 이월까지 있거든요.
아, 그러니까, 어, 잠시만요. 올해 아니 이천십칠 년입니다.
아, 그러니까 어, 이천, 작년에 원래 갔어야 되는데 작년 안에 공연이 있고 올해도 공연이 몇 개 초반에 있어서 그걸 다 하고 가려다 보니까 캐나다를 못 가게 됐어요.
<laughs> 음. 네, 그쵸? 아.
그래서 좀 그런 비자 승인이 자유로운 호주를 택하게 된 거죠.
음.
연어를 못 먹게 됐네요.
아, 아 그리고 그 공연이 좀 이따가 홍보를 <laughs> 하도록
<laughs>
아, 그렇군요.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laughs>
자, 이치라님이 뭐 루나케님의 뭐 섭외에 응해주기도 했지만 홍보할 게 있어서 왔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하실 게 있어서.
아, 꼭 그런 건 아니고요.
<laughs> 네, 겸사겸사해서 왔다고 하니까요.
네. 네.
그럼요. 예.
자, 취미 역시 애니메이션 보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 중에서도 재밌게 본 애니메이션 오에스티를 직접 부르는 것이 취미입니다. 이 취미가 너무 인기가 많아졌습니다.
아, 맞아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한국 성우와 더빙에도 관심이 많은 편입니다. 원곡 그대로 부를 때도 있고 직접 한국어 번안을 해서 부를 때도 있습니다. 뭐 아까 이제 이치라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은 번안을 하신다고.
네.
근데 그게 또 히트가 쳤죠.
아, 그러네요.
어, 어.
운이 좋았죠, 진짜.
저희가 한번 자료 화면 보여드리는데요. 음악은 안 나올 안 나올 수 있습니다.
예, 음악은 안 나올 수 있습니다.
왜냐면 음악을 나가 나오면 재미없잖아요.
<laughs>
직접 유튜브로 가셔서 보셔야 합니다.
아, 큰 그림을 또 이렇게.
음, 빅 픽처.
그리고 또 좋으면 구독을 한 번쯤 딱 누르고 댓글 하나쯤 눌러주고 좋아요 하나 따봉 딱 눌러주면 끝이 아닙니까?
아,
예.
자, 이치라 팬 여러분 보고 계시죠? 저희가 이렇게 홍보하고 있습니다.
야, 야, 로딩님입니다.
아닌데요?
아, 로딩님.
<laughs>
아, 비케이님. 아, 죄송합니다.
아, 일부러 그런 거지?
아,
<laughs>
아, 순간 제가 당황하겠습니다. <laughs>
지금 같은 톡방에 있는데 <laughs> 상처받았어.
아, 죄송합니다.
자, 좋아하는 거.
<laughs> 네.
야, 이 작품이 참 간간히 많이 나옵니다.
야, 이건 공림 때도 나오지 않았어요?
이야.
스즈미야 하루히가 도대체 어, 이십 대 중반 남자들의 마음을 어떻게 훔쳐간 건지.
아, 그거 덕분에 지금 이렇게 됐죠.
음.
<laughs>
어마어마한 작품이었죠.
그렇죠.
자, 스즈미야 하루히의 풀메탈 패닉 섞고, 이건 갑자기 과거로 가는데?
이야.
아니, 제가 본 순서대로 적어놓은
<laughs>
아, 그렇군요.
거예요. 네.
그다음
<laughs>
<laughs>
점점 과거로 에반게리온을 넣어서 숙성시킨 후에 슈타인게이트와 강철의 연금술사를 추가한 후 토핑으로 페이트 시리즈와 조조 시리즈를 첨가하고 마무리로 하이큐를 넣은 것들을 좋아합니다. <laughs> 크크. 심지어 이걸 때문에 심지어 애니메이션 이름으로 만든 애니, 애니메이션 이름으로 랩을 만든 것도 있다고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 랩을 일단 자료 화면에 보여드렸지만 음성이 안 나가요. 왜냐면 여러분 직접 이츠라님의 채널로 가셔서 들어야 한다는 거.
아우. <laughs>
그렇습니다.
여러분의 초이스가 <laughs> 이츠라님의 어, 해외 <laughs> 워킹 홀리데이를 도울 수 있다는 거.
아, 맞습니다.
이야.
그렇습니다.
네.
예.
아.
구독자 수가 많아지면 다 해외 분들도 보십니다. 예.
그렇죠.
근데 이 영상을 딱 보자마자 비케이 형님께서 한마디 하셨습니다. 너보다 랩 잘하는데?
아. <laughs>
그렇죠.
<laughs>
어, 마치 저 씨잼, 씨잼의 보이스를 듣는 듯, 듣는 듯 했습니다.
음.
되게 도망가고 싶네요. <laughs>
이미 늦었어요.
걱정 마세요. 비와이는 아니니까 괜찮아요.
네. <laughs>
비와이 마이 잘 들어! <laughs> 근데 이 그 다 명작들이 섞여 있어요.
네네.
어, 풀메탈 패닉도 저도 재밌게 봤던 작품이라서.
네, 엄청 재밌죠.
아, 그럼요.
이게 사기가 나온대요.
아, 맞아요. 내년에.
아, 아, 내년에 나온답니까?
아, 올해지 이제.
아, 올해군요.
야,
<laughs>
<laughs> 아우.
진짜 깜짝 놀랐어요, 진짜.
아, 진짜 나도
삼 기 보고 한참 있다가 약간 잊고 있었다가 네.
심지어 그 오에스티들도 엄청 좋았어요.
다 외우고 있어요 지금.
아,
아,
하지만 풀메탈 패닉의 명작은 후못 후못.
아, 그쵸.
또 더빙판이 또 끝내주죠.
아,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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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습니다.
아, 진짜 대박이죠. 자, 그리고 에반게리온 나오시고 슈타인즈 게이트는 게임도 하셨습니까?
아, 게임은 못 해봤어요.
아, 게임 못
네.
아,
해보셨고. 음, 강철의 연금술사는 실사판 망했고요.
아, <laughs>
<laughs> 네, 페이트 시리즈는 나왔기 때문에 페고를
아 페그오는 안 하고, 네, 그거 친구한테 얘기를 들었는데 원하는 영령을 얻고 싶으면 절대로 못 얻는데요.
아,
<laughs>
네, 넷마블 힘내시기 바랍니다.
이럴 수가.
네, 아무리 별을 매겨도 나오지 않습니다.
네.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넷마블이 먹지.
자기가 자기가 원하는 그 영령이 안 나온대요.
<laughs>
음흠.
그 다음 조조.
그렇죠.
아, 조조.
자,
최근에는 최근에 본 거 중에는 조조가 제일 재밌었어요.
자,
음.
음,
일, 이, 삼, 사 기가 있습니다.
네.
어떤 게 최 최고의 작품이라 생각하십니까?
아, 개인적으로는 이 기가 진짜 꿀잼이거든요.
이
네.
오, 의외네요.
기.
네.
아, 근데 이 기가 워낙 개그 요소가 많아서.
네, 맞아요. 그리고 약간 그 조셉 조스타 그 주인공이 다른 소년 만화에선 안 할 짓들만 골라서 하거든요.
음. 그렇죠.
뒤통수 치고 막 도망가고, 도망가는 게 진짜 좀 의외였어. 주인공이 싸우다가 좀 밀린다 싶으면은 막 투주를 불태우고 막 그동안 죽었던 어, 동료들 생각하고 이래야 되는데 도망가요.
하지만 이 조조 이기의 명대사는 따로 있죠.
<laughs>
도일의 광야는 세가이 세가이치 <laughs> 도이치노 카강이와 세가이치 하면서 딱
아, 그거! 아. 두두두두두두두두두 배에서 배에서 총 나와가지고 막.
그렇죠.
빨리 조조를 봐야겠다.
아, 안 보셨습니까?
아, 안 봤어?
아, 제가 아직 조조러가 되지 못했습니다.
아,
아직.
아이고.
아,
형 그거 보게 되면 이제 생각을 그만두게 돼. 인간을 초월하게 되고.
이럴 수가.
어.
벌써부터 엔딩을. <laughs>
그리고 이제 게임을 필, 플스를 사게 되면 게임을 지르게 되실 겁니다. <laughs>
아, 진짜 플스 사면 정말 하고 싶은 게임들이 많은데 콘솔이 없어서.
아이고.
하지만 이제 게임 얘기하니까 말인데요. 저희 게임 테일즈 대표
아, <laughs> 맞아.
한국판 조조라고 부르는 럭키짱이 게임을 만들었어요.
세상에.
그렇습니다. 이거 아무도 몰랐을 거야. 우리만 알고 있어.
김성모님과 콜라보레이션.
네, 김성곤님과 아이피 제휴를 맺었기 때문에
아, 병맛으로 보면 그 일본과 한국의 그 쌍두마차긴 하죠.
네,
그럼요. 예,
네.
사실 이
그럼요.
한국판 조조라고
이야기를
그렇죠. 예.
볼 수 있는 그
굳이 어, 비교를 하자면 그분밖에 없어요.
어.
음.
<laughs>
드라군 놀이가 아주 유명하죠.
아,
아, 그렇죠. 드라곤이 출동하면 어떨까?
드.
드라군.
군. <laughs>
아주 그냥 뼛속까지. <laughs>
아, 그리고 여기 나온 것들 중에 다 더빙판이 있어요. 예.
음, 그쵸.
예, 스즈미야 하루히가 더빙판 있으신 거를 모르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어, 진짜요?
예, 대원인가? 거기서 더빙판이 딱 한 번만 방영되고 그대로 안 방영돼가지고 애니원, 애니원이었던 것 같아요.
그때 애니원이었을 겁니다. 예, 애니원에서 했던 걸로.
이제 슬슬 나의 덕질 경력으로 넘어갈 시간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중학교 삼 학년 때 스즈미야 하루히 덕분에 애니메이션을 보기 시작했으니 덕질 경력이 대략 십 년이 되어가는군요. 덜덜. 노래로 덕력을 방출하기 시작한 건 이 년쯤 되었습니다. 처음엔 강철의 오, 연금술사 오에스티가 너무 마음에 들어 노래방에서 부르던 게 시작이었습니다.
자, 어떤 노래였습니까?
아, 이거 중요하죠.
이게 <laughs>
이거 중요하죠. 이거 중요해.
저희가
이거 이거?
이게 네.
어, 오리지널 있고 리메이크가 있거든요.
네네.
음.
자, 어떤 <laughs> 노래였습니까?
일단 리메이크고요.
아, 리메이크.
리메이크.
음.
사기 오프닝 중에 아, 중이야가 아니죠. 하나니까 피어리드라는 노래가 있어요.
음.
음.
처음에는 그거가 좋아서 그거를 노래방에서 많이 불렀는데 듣다가 듣다가 보니까 일, 이, 삼, 사, 오 기가 다 좋아진 거예요.
음. 아.
그래서 녹음은 그 곡 다섯 곡 다 했습니다.
아.
결국에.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최고의 명곡이 있다면.
근데 또 이게 또 다 찾아 듣다 보니까 오리지널 노래들이 또 좋더라고요.
어. 그렇죠.
아,
왜냐면 제가 오리지널 세대거든요.
그쵸.
아, 포르노 그래피티부터 시작해서 라르켄실
아, 포르노그래피 라르켄실.
아, 아직항.
어, 키미노 테테
아.
아,
거기서부터
근데 강철의 오에스, 강철 연금술사 오에스티는 다 명곡이었어요.
맞아요.
어.
그래서 결국에는 제가 지금의 생각으로는 최고로 꼽는 곡은 Rewrite입니다.
아, Rewrite.
Rewrite
네.
리라이트.
Asian Kung-Fu Generation.
아. 그 삑사리 내시는 그게 너무 좋더라고요.
아. <laughs>
게스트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누가 들으면 막 크레 막 일부러 따당 <laughs>
<laughs>
그때 또 오프닝 영상도 잘 맞아 떨어졌다.
아, 그거 지금 봐도 진짜 퀄 개 좋아요.
아, 맞아요.
예,
어.
아, 장난 아닙니다.
그 당시 만들었던 액션씬 중에서도 정말 모든 게 다, 다 멋있어요.
네.
깔끔하죠?
네, 근데 본편에는 그런 액션씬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렇죠.
오프닝의 힘을 <laughs> 어, 오프닝의 힘을
<laughs> 오프닝이면 힘 잔뜩 주고, 네.
음, 그렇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역시 강철의 연금술사는 여러 가지 의미, 그 애니메이션 업계를 바꿨던 것 같아요.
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이츠라님의 <laughs> 한 소절을 한번 들어보지 않을 수 없었죠.
맞아요, 맞아요. 이야.
예.
에코를 넣겠습니다.
어.
아, 어, 여기서 Rewrite를 부르면 되는 건가요?
아니 뭐 리, 꼭 Rewrite가 아니어도 무반주로도 좀 이 정도만 할 수 있겠다는 생각하는 노래.
네. 아.
딱 Rewrite 하면 그 말투 따라해야 돼요. 나나나나나나 나지따나 이노와 아 이러고
<laughs> 어, 잘하는데?
여보세요. 어, 누가 들으면 되게 중이
<laughs> 그런 거 따라해야 돼요.
어, 잘하는데?
같은데. <laughs>
어, 그러면 그 아까 제가 처음에 노래를 불렀다는 그 피어리드란 노래를,
아.
음.
근데 이게 좀 높거든요. 이렇게 좀 시끄럽게 해도 되나요?
이렇게 저, 저희가 방음 잘 돼 있습니다.
아, 괜찮아요.
아, 그래요?
네.
음.
그럼 마이크가 찢어질 수도 있으니까 조금 떨어져.
조금 떨어졌어요.
떨어지시고. 네.
네, 그냥 바로 후렴부터 할게요. 아, 아 바로 하려니까 되게 민망하네요. 할게요. 아, 어, <laughs> 어 되게 민망한데?
괜찮아요.
네.
아, 릴렉스해요.
나도 그랬는데.
<laughs>
네. 아.
저희 셋밖에 없습니다.
心つがくたどり着いたこの場所でピリオドに。
아.
감사합니다.
감독이다!
아 근데 진짜 크긴 크네요. 중간에 잠깐 귀가 아파져가지고 이어폰 빼고 들었어.
아, 죄송합니다.
아니 뭐 죄송한 일은 아니시고요. <laughs>
아, 좋았습니다.
어, 그렇죠.
네.
네, 아주 훌륭합니다.
<laughs> 아, 민망해요. <laughs>
자, 여기, 일 부는 여기까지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일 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네.
뒤에 부분은 저희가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
네.